집에 오니 집이 없다. 이승희. 이 길은 어느 길 따라 얘까지 왔을까. 길이 길을 업거나 안거나 질질 끌고 달려온 이곳을 나는 모른다. 하나는 신촌에서, 하나는 여의도에서, 하나는 용산에서, 하나는 광화문에서 왔지만. 공덕동 오거리에서 서로 몸 섞고 서로의 길을 막으며 서로의 길을 비켜주며 떠날 때. 나는 길 하나를 데리고 만리동 고개를 오른다. 한겨레 신문사를 지나 만리동 고개 턱밑에 이르러 어깨동무를 풀고 쉬는 곳. 나는 다시 길의 손을 잡고 연봉파출소 골목으로 들어간다. 얌전하던 길의 층계에 걸려 가쁜 숨을 쉰다. 그러나 긴 몸을 좌우로 흔들며 여전히 나를 따르는 길과 나는 집으로 간다. 벌레 먹은 나뭇잎 같은 창을 달고 서로 부둥켜 안고 사는 집들. 그렇게 고개를 넘어 청파동으로 서울역으로 가는 집들이 있네.
나는 길을 그 자리에 누이고 잠을 재운다.
60촉 전구 두 개를 켜고 재봉틀을 돌리는 주인집 부부의 모습이 불빛에 흔들리고 그 한켠으로 두 딸이 누워 엉킨 실밥 같은 꿈을 꿀 때 나는 어둠 속에서
열쇠구멍을 찾는다. 익숙해지는 어둠이 흰 이빨 드러낼 때.
열리는 문, 거기 집은 없고 수도 없이 열린 길들이 나를 맞는다.
시작.
집에 오니 집이 없다.